안녕하세요, 바스 티비 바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달리기 시에 이 핸드폰 보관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달리기를 할 때 항상 이 핸드폰을 항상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달리기 하러 가는 길에 인스타그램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그다음에 주식도 보고 코인도 보고, 뭐 카톡도 하고 음악도 듣고, 그다음에 달리는 도중에 영상도 좀 찍고, 그다음에 달리기 끝난 다음에 사진도 찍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핸드폰을 항상 갖고 다녀요. 그런데 사실 핸드폰을 갖고 달리는 것은 팔치기 자세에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손목의 힘이 굉장히 경직됐습니다. 그러니까 달리기 할 때는 사실 이 손목이 딱 고정된 상태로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팔치기가 진행돼야 되는데, 어, 핸드폰을 갖고 달리다 보면은 굉장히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라면 이렇게 이 손목이 이렇게 일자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팔치기가 이렇게 손목의 움직임이 위아래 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정상인데, 핸드폰 갖고 다니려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요. 위아래, 아래로. 그래서 이렇게 달리기 할 때 손목에 이렇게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달리기 할 때 손목에 이렇게 밑으로 딱 힘을 주고 팔치기를 하게 돼요. 근데 핸드폰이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목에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핸드폰을 들고 달리지 않아도 손목을 이렇게 아래로 향한 상태로 달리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아, 이게 핸드폰을 갖고 달리니까 손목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지 않고 이렇게 내려가는구나. 그래서 저희 주변 러너가 저한테 그랬어요. 되게 티라노 같다고, 티라노사우루스. 그러니까 티라노사우루스 약간 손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달린다고. 그래서 어, 영상을 제가 찍어보니까 어, 진짜 신경을 안 쓰니까 손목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확실히 핸드폰을 잘 잡고 달리는 것은 어, 팔치기 자세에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느꼈고요. 팔치기에서 쓸데없는 에너지가 소비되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팔치기 자세는 굉장히 어, 중요한데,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달림으로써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는 자세가 몸에 익혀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분명히 달리기 할 때는 아무것도 없이 달리는 것이 자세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같은 이유로 저는 꼭 핸드폰을 들고 뛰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해 봤거든요. 그래서 찾은 방법은 첫 번째 암밴드. 암밴드 많이 착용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암밴드를 착용하고 달려봤는데 어, 굉장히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암밴드를 착용하고 달리니까 슬슬 여기 이 어깨 바로 아래 찼으면 슬슬 팔꿈치까지 내려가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게 고쳐매고 그런 과정이 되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안 흘러내리게 한다고 여기 꽉 찍찍이잖아요. 최대한 꽉 졸면서 딱 잠갔더니 흘러내리지 않는데 굉장히 이쪽 부분이 저릴 정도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암밴드는 아, 이거는 그렇게 좋진 않다. 두 번째는 허리벨트를 사봤어요. 허리벨트의 수납 공간이 좀 넓, 많아가지고 굉장히 많은 걸 넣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봤는데 허리벨트를 차고 이제 배 쪽에다가 이제 허리벨트를 차고 핸드폰을 넣고, 그 다음에 거기 이게 똑딱이로 딱 되는데, 딱 잠갔는데 달리기를 하는데 이게 계속 움직여요. 그러면서 이게 핸드폰이 무겁다 보니까 이게 계속 돌아가면서 끈이 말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핸드폰이 배를 계속 치는 거예요. 이 핸-, 이 폰이 무겁다 보니까 계속 배를 뻥뻥뻥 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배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배가 아프더라고요. 이 핸드폰이 계속 돌아가면서 고정돼 있으면 좋은데 이게 계속 돌아가요. 이게 돌아가면서 계속 배를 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진짜 달리고 나면 배가 아플 정도로, 빨개질 정도로 배에, 어, 굉장히 타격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달리다 보면은 이제 소화가 돼서 그런지, 어, 이제 배가 이제 쏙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공간이 남으니까 더욱더 흔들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등 쪽에다가, 등 쪽에다가 착용해 봤는데 마찬가지 덜덜 거려요. 그러니까 핸드폰이 고정 딱 붙어 있지 않고 덜덜덜 거리면서 등을 팍 치더라고요. 허리 벨트도 어, 그렇게 좋진 않다. 그러니까 달리기에 최대한 지장을 주지 않으면서도 핸드폰을 갖고 다닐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굉장히 많이 고민했어요. 근데 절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방법은
세 겹을 입었습니다. 첫째는 기능성 반팔, 둘째는 약기모 긴팔, 셋째는 약기모 하프 집업입니다. 반팔 밑단을 바지 안에 다 넣습니다. 다음 앞부분을 살짝 빼서 폰 전체를 감싸서 폰의 절반 이상을 바지 안에 넣습니다. 다음 허리끈을 조여서 타이트하게 묶어줍니다. 다음 두 겹째 긴팔을 바지 안에 넣고 폰 전체를 덮어 보호해줍니다. 다음 마지막 세 겹째 긴팔로 보호해줍니다. 폰의 위치는 정면을 기준으로 살짝 옆에 위치시켜줍니다.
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정말 핸드폰이 빠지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하고 풀코스를 달려봤는데 어, 정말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핸드폰을 갖고 다니면서도 팔치기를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주의할 점이 있다면 첫 번째는 허리가 굉장히 좀 타이트해야 돼요. 허리가 조금 더 헐렁헐렁한 바지를 입으면 어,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허리를, 허리 부분에 이렇게 조일 수 있는 그런 끈이 있는 게 가장 좋고요. 아니면은 허리의 그 고무 밴드 부분이 좀 타이트하다든지 그런 바지를 선택하는 게 좋고, 두 번째는 어, 첫 번째 이 안에 입는 그 첫 번째 기능성 반팔티를 입는다고 했잖아요. 그 반팔티가 좀 길수록 좋아요. 사실 안에 입는 거는 조금 보이지 않으니까 좀 늘어난 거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긴 거. 그렇게 입으면은 핸드폰을 이렇게 완전히 감쌀 수 있게 어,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훨씬 떨어지지 않거든요. 근데 이 첫 번째 감싸는 그 반팔 티셔츠가 짧으면 굉장히 빠질 수 있더라고요. 좀 긴 걸로 해가지고 완전 덮어버려서 딱 넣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반팔 티셔츠 다음에 입는 그 겉옷이 또 조금 타이트하면 좋고, 그 다음에 그 겉옷을 또 안에다가 넣을 수 있으면은 더 타이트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달리다 보면은 분명히 조금씩은 뒤틀리는데, 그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정해서 다시 감싸서 넣어주고, 좀 이렇게 삐뚤빼뚤하면은 다시 또 이렇게 정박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달리다 보면은 좀 소화가 돼서 그런지 배가 좀 쑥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허리가 조금 널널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다시 달리면서 끈을 좀 타이트하게 조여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보강해 나가면 분명히 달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달리기 할 때는 음악을 듣고 싶은데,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그런 걸 끼면 너무 완전 음악 소리에만 집중되고 저의 달리기 할 때 그런 호흡 리듬의 패턴이라든지 발자국이 닿는 그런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저는 달리기 시에는 어 최대한 이 이어폰 없이 이렇게 외부 스피커만으로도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피커가 위를 향하게, 그 다음에 이 액정 부분이 배 쪽을 향하는 게 아니라 액정 부분이 바깥쪽을 향하고 스피커가 위를 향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음악도 잘 나오고, 이제 달리다 보면 이제 습기가 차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 습기가 차다 보면 이 스마트폰이 배 쪽으로 향하게 하면은 잠깐씩 눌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바깥쪽, 바깥쪽을 하고 스피커 위쪽으로 하면은 그나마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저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따라 하신다면은 혹시나 떨어져서 액정이 깨지거나 고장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참고만 하시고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여름에는 사용을 못해요. 반바지와 반팔 정도 있는데 그 반팔 하나만 있기 때문에 이걸 덮어서 어, 허리에 딱 넣더라도 그 위에 덮어줄 수 있는 겉옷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더워서 그냥 반팔 하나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름에는 그냥 들고 뜁니다. 그냥 들고 뛰고, 어, 그래도 나름 밸런스를 맞춘다고 한 십 분은 오른손, 또 십 분은 왼손, 이렇게 굉장히 나름 노력을 하면서 이렇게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좋진 않죠. 분명히 좋지 않습니다. 핸드폰을 들고 뛴다는 거는 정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손목, 손목, 손목의 이런 힘 조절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도, 그래도 저는 핸드폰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름에는 그냥 감안하고 이렇게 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랙에서 기록 측정을 하거나 이럴 때는 절대 핸드폰 들고 달리지 않아요. 어, 절대 트랙 기록 측정이다 그러면 핸드폰 꼭 두고 달리고요. 그 다음에 트랙에서는 웬만하면은 핸드폰 들고 달리지 않아요. 어, 이렇게 한번 달리기 할 때 핸드폰의 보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사실 이거는 저의 방법이기 때문에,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꼭, 어, 한번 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절대 하지 마세요. 어, 절대 하지 마시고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놓고 달리는 거 너무 민간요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조금 그런데, 어, 정말 좀 획기적인 뭔가 제품이 있을까? 저도 항상 고민해요. 정말 이제 그런, 어, 핸드폰을 굉장히 러닝 자세를 무너뜨리지 않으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나온다면 정말 대박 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고민하고 있는데 하루빨리 러닝 용품이 좀 발전돼 가지고, 어, 달리기 할 때 핸드폰을 안전하게 가지고 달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